新しい TWICE の曲を聴きましたか？
트와이스의 신곡을 들었나요?
はい、聞きました。とても良かったです。
네, 들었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歌詞の意味が少し難しいですね。
가사의 의미가 조금 어렵네요.
確かに。どの部分が気になりましたか？
맞아요. 어떤 부분이 궁금했나요?
夜空の星に願いをかけるという部分です。
밤하늘의 별의 소원을 비는이라는 부분입니다.
それは밤하늘의 별에 소원을 빌다という意味です。
그건 밤하늘의 별의 소원을 빌다라는 뜻입니다.
他にはどうでしょうか？
다른 부분은 어떤가요?
あなたのために強くなれるというところです。
당신을 위해 강해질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それは당신을 위해 강해질 수 있다という意味です。
그건 당신을 위해 강해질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私の心はあなたに捧げるという部分も気になります。
내 마음은 당신에게 바친다는 부분도 궁금합니다.
それは내 마음은 당신에게 바치다という意味です。
그건 내 마음은 당신에게 바치다라는 뜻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意味が分かってもっと感動しました。
감사합니다. 의미를 이해하니까 더 감동적이네요.
歌詞の深い意味がわかると曲ももっと好きになりますね。
가사의 깊은 의미를 알면 노래도 더 좋아지죠.
本当にそうですね。もっと日本語を勉強しなければいけませんね。
정말 그래요. 일본어를 더 공부해야겠네요.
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ね。
함께 열심히 합시다.